비정규직의 지회장 힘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저희 지회 오늘 역사적인 첫 파업을 하고 이렇게 참석했습니다. 시간이 얼마 없는 건 알지만 저희 지회 조합원들 모두 다 함께 일어나 주십시오. 전원 일어나 주십시오. 자동차 라인 전방에 세우고 이렇게 왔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동차 산업이 사회적으로 많이 어려운 거 알지만 울산지부 전조합은 총단결 총투쟁으로 함께 단결하고 함께 투쟁하고 함께 승리하겠습니다. 현대모비스 비정규직의 전원 차렷 설 투쟁! 감사합니다.
민중의 피눈물이 강되어 흐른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기계를 멈춘다. 일하고 또 일해도 잘리고 죽인다. 더 이상 죽을 순 없어 기계를 멈춘다. 노동이 침묵할수록 세상은 더 미쳐만 가고 가진 자들과 독재가 한 통 속에 노동자 다 죽이고 있다. 가자 총파업 투쟁, 멈춰라 자본가 독재. 노동자 피눈물의 반격 투쟁, 가자 총파업 투쟁.